이천십칠 년 대선의 해가 밝았습니다. 저희 뉴스쇼에서는 신년 인터뷰로요, 이른바 잠룡이라고 불리는 대선 주자들 차례로 만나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재명 성남시장 만나보겠습니다. 아, 이재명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재명입니다.
예, 우선 우리 청취자들께 새해 인사 짧게 한 말씀 하실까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어, 올해는 에, 뭐 작년까지는 우리가 암흑 세계 속에서 살았다고 하면 음, 올해부터는 빛의 세계 속에서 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니 뭐, <laughs> 예. 예. 야, 빛의 세계 속에서 복 많이 받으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네, 네.
이거보다 저, 더 좋은 얘기가 뭐가 있겠습니까? 아니, 근데 지난번 나오셨을 때 말이죠.
네.
내 지지율은 계속 오를 거다.
네.
장담을 하셨는데 좀 주춤합니다.
네.
<laughs> 왜 이렇습니까?
<laughs> 아, 그, 아, 그게 맨날 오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그럼 하늘을 찔렀어야죠.
<laughs> 아, 그런 건가요?
<laughs> 네, 이게 뭐 올랐다가 내렸다 하면서 출렁출렁 하는 건데, 에, 지금은 잠깐 조정기고요.
예.
뭐, 당연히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결혼을 하기 전제로 사귀다가도 막상 날 잡아놓으면 왜 갑자기 그 마음이 좀 오락가락하지 않습니까?
어.
뭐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 어, 왜냐하면, <laughs> 그랬어요?
아, 저는 안 그랬어요.
<laughs> 그건 이미 너무 빨리 결정해서 그럴 테고.
<laughs> 예.
근데 이제, 음, 이제까지 우리가 과거의 얘기를 했고, 어, 정말 이 나라가 범죄 국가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 이, 이 나라 자체를 사유화했던, 에, 거의 범죄 집단이 지배했던 그런 나라였는데, 에, 그걸 깨자, 깨고 새로운 나라 만들자라고 하는 과거, 과거 얘기, 박근혜를, 예, 내, 박근혜를 내쫓자, 뭐 이런, 이런 것까지는 한 목소리로 이렇게 뛰어왔는데, 실제로 제가 실현될 상황이 되니까 미래 얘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음흠. 지금까지는 과거의 얘기를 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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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미래 얘기를 해야 된다.
네, 근데 미래에 관해서는 아직도 저희가 얘기한 바가 아직 없죠. 그러다 보니까,
아, 결국 이제부터는 미래의 비전을 보여줄 것이고, 그러면 다시 지지율 오를 것이다.
네,
이 말씀이세요.
뭐 장담이야 못하지만 그렇게 되길 기대해야죠.
예. 아직 뭐 미래 정책 다 내놓으신 건 아닙니다만 일단 내놓으신 정책을 보니까 이런 게 보여요.
네.
내가 대통령이 되면 한 가구당 일 년에 삼백만 원씩 쏘겠다. 이러셨어요?
<laughs> 제가 뭐 쏘겠다고 하는 건 아니고 그 정도 배정될 수 있다.
예.
복지 예산이 추가로 그런 뜻이었습니다.
어. 아니 이게 뭐 듣기는 참 좋습니다만 <laughs> 이게 가능한가? 이거 이른바 뭐 저 허경영식 공약 아니냐, <laughs> 포퓰리즘 아니냐 이 소리 나올 법한데요.
네. 어, 우리 성남시 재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음, 저희가 뭐 연간 예산이 일조 육천억인데, 음, 저희는 증세하지도 않았고, 어, 그다음에 빚 갚아가면서 복지 늘린 게 연간 한 천억 정도였고요.
예. 예. 음흠.
어, 이거 가지고 이제 성남시로 이사 가자 이런 얘기들을 뭐 농담삼아 할 정도로 어, 상당히 부러워하는 도시가 됐는데, 에, 대한민국 재정은 현재 사백이십, 삼십조 정도 추경까지 할 경우에 음, 그 정도 됩니다.
음. 예, 예. 예.
그런데 에, 성남시에서 연간 저희가 칠 퍼센트 정도 아껴서 빚 갚고 복지 예산 만들었었거든요.
예, 예.
에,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하면 정부는 예산 낭비면이 훨씬 더 크니까 에, 뭐 십 퍼센트 또는 칠 퍼센트 정도는 가뿐하게 조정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조정할 수 있다.
예, 사, 사대강, 뭐 방위비리, 자원외교 뭐 이런 데 돈을 쓰는 이유가 돈이 남아서 그러거든요, 실제로.
어. 그래요.
그렇게 하면 한 삼십조 이상 만들 수 있죠.
그것으로
사칠이 이십팔, 사팔이 삼십이, 예, 이 정도 되니까 음, 뭐 재경부도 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해요.
예.
예.
충분히 가능하다고. 그거, 그 과정에서 법인세를 삼십 퍼센트 올리고 초고소득, 고소득자에 대한 재산세를 오십 퍼센트 올린다.
아, 그럼요. 거긴
이거 맞습니까?
아, 그건 아니고 그 오십 퍼센트가 아니고 시, 에, 십억 이상 몫 버는 거에 대해서만 십 퍼센트 정도 증세하는 겁니다.
예. 아. 아하.
에, 그러면 그게 한 이조 오천억이고요.
예.
법인들 중에서도 오백억 이상 영업이익 내는 곳만 음, 그게 한 사백사십 곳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에, 거기에 에, 한 팔 퍼센트 증세하고 이러면 십오조 원 정도가 나오고요.
그렇게. 음. 예.
지금 현재 오이시디 비교했을 때 실효세율, 납부하는 세율이 너무 낮아서 명목세율이 이십이 퍼센트인데 실제는 십오 퍼센트 내고 있거든요.
예, 예. 음.
요거 좀 올리면은 뭐 충분히 마련할 수 있는데 이게 한 오륙십조 원 정도 되니까 일 인당 한 백이십만 원 정도, 가구당으로 하면 삼백만 원 정도 된다.
알겠습니다. 예. 아하.
이걸로 이제 뭐 청년배당이든 아니면 기초연금도 한 십만 원씩 더 올려드리고, 어, 그 다음에 아동수당도 만들고, 뭐 학생수당도 만들고
음. 음, 예, 예. 현실성이 있단 말씀이시고 재원은 마련이 된단 말씀이시고 과연 이제 여기부터 쓰는 게 맞느냐, 삼백만 원씩 주는 게 맞느냐에 대해서는 막 국민들이 또 나름 판단을 하실 테고요.
충분합니다. 예. 그렇죠. 그게 이제 기본소득으로 일부 배정하고 고정적으로 또 필요한 곳에 또 급한 대로 뭐 고교 무상교육 이런 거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거 말고 또 하나가 뭐냐면 최근에 미국의 외교 전문지죠. 포린폴리시에서 문재인 전 대표나 이재명 성남시장이 대통령 되면 주한미군 분담금 문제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하고 당선자하고 충돌이 벌어질 거다.
네.
그러면 결국 미군이 한반도에서 철수할 거다. 이런 예언을 했어요.
네. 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확하게는 미군이 철수할 수 있는데 철수하게 되면 미국이 심각한 손해를 보게 된다. 그런 뜻이었습니다. 뒷부분이 빠져 있는데요.
뒷부분이 또 있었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철수할 수 없다. 왜냐하면 동남아, 동아시아 쪽, 이게 미군의 필요에 의해서 미군이 와 있는데 주둔비를 이쪽이 부담하고 있어서 미국이 실제로 이익이다.
음흠. 예. 예.
어차피 주둔비는 어디가 있어도 든다. 아, 그런데 만약에 주둔비 올려달라 그러고 이재명 같은 사람이 깎자 그러는데 오히려 깎아야 된다고 하는데 깎으면 충돌을 해가지고 철수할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아하. 예. 음흠.
트럼프의 성향상.
음.
그렇게 되면 미군이, 미국이 손실을 볼 수 있다. 세계 전략에.
음. 예, 예, 예.
이런 얘기였는데요. 저는 미군 철수를 우리가 각오하고 이제는 대비해야 된다.
아, 아, 철수를 각오하고 대비해야 된다?
네, 그렇습니다.
아니, 미군 철수하면 지금 큰일 난다고 생각하는 국민 많은데요.
어, 뭐 그런 분도 계시죠. 그런데 이 미군이 지금까지 자기 마음대로 철수한 예도 한 세 번 정도 있습니다.
어허.
왜냐하면 미군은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와 있는 붙박이 군대가 아닙니다.
예.
소위 신속기동군이라고 해서 동아시아 지역에 어디든지 필요하면 떠날 거예요.
예.
근데 잠시 주둔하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입니다.
음. 근데 그 주둔이 좀 길어진 것뿐이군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 붙박이 군대가 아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위해서 와 있는 게 아니라 필요하면 얼마든지 이동하는 신속기동군으로 전환돼 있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미군에 대한 의존이 너무 심한데 우리가 지금 국, 미, 북한보다도 군사비를 무려 최하 여섯 배에서 수십 배 지출하고 있습니다.
아하.
우리가 지금 올해만 해도 사십조 삼천억을 지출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미국의 유력 그 분석기관에 의하면 남한하고 북한하고 군사력 비교를 했을 때 이게 지금 작년 이천십육 년 기준만 해도 남한이 십일 위, 북한이 이십오 위였다는 거예요.
음흠. 예.
미군 빼고.
아. 예.
이렇게 센데 미군이 꼭 있어야 된다, 없으면 진다 이런 소리 하면서 그냥 미군, 미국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있잖아요.
아, 근데 이제 핵이 있, 있지 않습니까? 북한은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의 핵 우산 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군이 필요하다, 뭐 이런 논리 아니겠습니까?
미군이 핵을 막는 게 아니고요. 지금 그 핵을 막기 위해서 예를 들면 사드 설치한다 그러고, 어, 우리나라도 예를 들면 뭐 케이에이엠디, 뭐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제 만든다고 하고 하는데 실제로 미군으로 막고 있는 건 아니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예를 들면 핵 문제에 대해서는 별도의 예를 들면 뭐 미국의 소위 어, 뭐 핵 전력 같은 것을 뭐 순환 배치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되고, 미군 철수 문제와는 좀 직접 관계가 좀 크지 않은 겁니다.
어허. 음. 다른 방식으로. 그렇게 보세요.
근데 지금 미군에 대한 주둔비는 원래 우리가 부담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미국 필요해서 주둔하고 있었으니까.
그랬었죠.
네, 근데 구십 년대에 생겼는데 지금 현재 독일은 십팔 퍼센트 정도 부담하고요.
음흠.
일본은 오십 퍼센트 정도 부담하는데 우리는 이미 칠십칠 퍼센트를 부담하고 있어요.
예, 예.
쉽게 말해서 봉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가 또 두 배 또 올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얼마까지 깎아야 된다고 적정하다고 보세요?
저는 그거는 뭐 계산해 봐야 되는데 미군도 필요해서 와 있는 것이고 그게 우리 한국 방위에도 도움이 되니까 그 정도 선에서 조정을 해야 되고 지금은 과다하다고 생각됩니다.
대략. 그렇죠. 우리도 없는 것보다 나니까. 과다하다. 어느 정도라고 예상하세요?
오히려.
대략 그게.
저는 일본 정도는 맞춰야 되지 않느냐, 최소한 오십 퍼센트입니다.
일본이 지금 얼마나 내요? 오십 퍼센트 분담까지는.
네.
그래서 미국이 싫다고 그러면 가라.
못 간다는 거죠.
못 갈 거다.
왜냐하면 미군이 한국 방위 자비 그 자체를 위해서 와 있는 게 아니라 주로는 미국 이익을 위해서 와 있는 걸 분명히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지 않으면 달라는 대로 계속 줘야 됩니다.
아하. 예, 예. 알겠습니다. 음. 줘야 될 것이다.
끊임없이.
예, 예.
그래서 적정선에서 조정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그리고 어, 이제는 미군 철수를 대비해서 자주국방해야 됩니다. 이제 독립국가가 어떻게 계속 이렇게 외국 군대에 의존하고 특히 전시작전 통제권까지 외국군한테 줘놓고 자체 작전을 못하는 이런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예. 근데요. 음흠. 어딨습니까? 근데 어제 유승민 의원이 이제 이 자리에 나와서 하신 발언이 뭐냐면 문재인, 이재명 이런 야권 후보들에게 제일 불안한 게 안보 문제, 안보관이다.
네네. 네. 네.
이거 지적하셨거든요.
어, 안보는요, 이 소위 이 보수란 이름을 가진 이 사실상의 사회악 부패 수구 집단들은요, 안보 제대로 안 합니다.
예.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음. 북한에 돈 주면서 총 쏴달라고 하는 집단이에요.
하하, 뭐 북풍 말씀하시는 거군요.
총풍 사건이라고 있죠. 어, 그리고 이상하게 선거 때문에 되면 북한이 도발을 하죠.
음.
어, 예를 들면 정말 국가 존속에 가장 중요한 안보 문제를 자기 개인 이익을 위해서 악용하는 집단이 무슨 안보 얘기를 합니까?
무슨 안보에? 거기에 지금 유승민 의원도 포함이 되는 겁니까?
방위비리에다가. 아, 당연하지요. 이 유승민 의원 한번 보십시오. 아니, 사드를 우리 돈 들여서 사서 갖다 배치하자 이런 분이에요.
예.
대구는 안 된다. 대신에 자기 지역구는.
아,
그러면서 예를 들면 대구는 에, 수도권 방어가 안 되니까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가 대구 안 하고 딴 데 간다니까 아 그럼 해야지 이런 분이에요.
예, 예.
이런 분이 더 심각한 문제가 있죠.
어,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제 유승민 의원에 대한 답변은 지금 주셨고요.
네, 네.
그나저나 이재명 시장님, 새해 들어서자마자 TV조선하고 전쟁을 선포하셨어요?
네. 네.
내가 반드시 TV조선을 폐간시키겠다. 이게 네. 무슨 말씀입니까?
이 TV조선은 소위 악성 그 언론의 아주 대표적 케이스입니다. 에, 사실을 왜곡해가지고 민주주의 체제를 망가뜨리고 있죠.
예. 어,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게 TV조선에서 한 방송 중에 이재명 시장의 형님의 문제, 정, 뭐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는데 이재명 시장이 입원을 강제시켰다.
선거에 개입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laughs> 네, 네.
요거하고 그다음에 철거민들에게 뭐 막말했다.
한테 욕했다.
뭐 이런, 이런 동영상 같은 거를 욕했다.
네. 막말이 아니고 욕했다고 그랬어요. 욕했다. 욕설했다.
예.
욕설했다고.
그걸 이제 검증이라는 이름으로 보도를 한 거거든요.
첫째로는요, 어, 이 형님을 정신병원에 입원시킨 거는 사실인데, 저희가 한 게 아니고 그 형수하고 그 조카가 한 겁니다. 그 제가 입원 확인서도 인터넷에 페이스북에 다 공개를 해놨는데 그걸 무시하고 그 사람들이 한 일방적인 말도 안 되는 주장을 그대로 보도를 한 거예요.
예. 어.
두 번째는 이 철거민들 이, 이 부당한 요구를 해가지고 엘에이치에 철거를 당했는데 성남시 보고 이주 대책해내라고 이 부당한 요구를 한 시위를 일 년 육 개월 동안 하면서 시청을 괴롭혔는데 결국은 저를 폭력, 폭행했거든요.
예. 예. 음.
근데 이 장면 중에 일부를 또 자기들이 찍어서 제가 때린 걸로 위조를 했어요.
어. 예. 그러니까 편집이 교묘하게 됐다 이 말씀이세요?
네네.
왜곡된 편집이었다?
맞는 장면을 일부만 떼가지고 슬로우 모션으로 때리는 장면을 만들었는데
아, 맞는 걸 때리는 걸로 만들었다?
방어 동작 중에 때리니까 손을 본능적으로 막지 않습니까?
어,
그냥 그 동작만 떼내가지고 때리는 걸로 만든 거예요.
예.
시, 시장이 철거민을 폭행했다 이렇게 처벌받았습니다.
사과 받으셨어요?
그 사람들이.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TV조선으로부터 사과 받으셨어요?
아, 전혀요.
전혀 아무, 어제 전쟁 선포했는데 아무 답변 없습니까?
아, 이게 지금 이제 형사고소 지금 오늘 중으로 낼 거고요.
형사 고소하십니까?
네, 뭐 좀 언론 중재는 물론이고 손해배상 청구까지 해서 끝까지 책임을 물을 텐데, 예, 이거는 철거민들의 요구가 부당하고 또 철거민들이 이 사건으로 처벌받은 사건까지 사실까지 있어서 나중에 사, 저희한테 사과하고 정리된 일이에요.
어허. 예. 음. 예. 근데 저는 이 시장님.
이걸 어떻게 떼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허위 조작을 해서 검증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왜곡할 수 있냐.
예. 음.
언론이 지금 민주주의 사회에서 하는 역할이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허위 정보를 국민한테 제공해서 선택을 좀 잘 못하게 해보겠다고 하는 선거 개입 시도에서 제가 이건 꼭 끝까지 책임을 물어야 되겠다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근데 대선을 치러야 하는 분이 이렇게 직설적으로 언론사 폐간시키겠다, 등을 지겠다 이렇게 선포하는 건 제가 처음 봐서요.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그러게요.
큰 언론사인데?
어, 그런데 만약에 이 언론사들의 특히 이런 악의적 왜곡을 그냥 두고 난 다음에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에, 그리고 제가 원래 좀 흠이 많은 사람이긴 하죠.
어허, 알겠습니다. <laughs> 흠결이 많으, 아니, 흠이 많으신 분이 대통령 어떻게 하십니까?
흠이, 아, 흠이 많아요. 그 흠이라고 하는 것이 이 사회의 기득권자 또는 부정부패하고 치열하게 싸우다 생겨난 것이죠.
예. 예.
예를 들면 제 전과 문제도 그렇고요.
아, 아하.
저 부정부패하고 싸우다 구속된 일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형님 문제도 이 나라가 이렇게 엉망진창이 된 제일의 이유는 이 나라를 공정하게 투명하게 운영해야 될 권력자들이 이 권력을 사적으로 남용하고 불공정하게 행사해서 생긴 문제입니다.
음. 예. 예. 음.
모든 문제는 여기서 출발했는데 제가 형님들, 형님이 시정에 개입해서 이권을 챙기는 걸 원천적으로 봉쇄를 하다 보니까 형님하고 갈등이 생겼고, 예를 들면 철거민 문제도 성남시의 재원을 가지고 아무 관계도 없는 철거민들한테 괴롭다고 해가지고 우회적으로 지원해주고 이러면 공정하지가 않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아하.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된 것이다.
예. 이거를 엄정하게 막다 보니까 생긴 사소한 이 흠들을 가지고 그걸 키워서 왜곡해가지고 마치 욕설이 나고 사회적 약자한테 욕설이 나고 집안 형수한테 욕이나 하는 아주 폐륜화로 만들고 있는데 이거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음. 예. 예. 시간이 별로 없어서요.
네.
단답형으로 두 개만 여쭐게요.
<laughs> 네.
<laughs> 이재명 시장 뭐 저 민주당 안에서 크게 조직을 가지고 있는 분 아니고 독립군처럼 뛰는 분이기 때문에 혹시 나가서 독자적으로 대선 치르는 거 아니냐, 제삼지대 가는 것 아니냐, 가는 겁니까 아닙니까?
네. <laughs> 아, 전혀 그럴 리가 없습니다.
Yes or no? 전혀 그럴 리 없습니까?
네, 네.
그리고 개헌이요.
네.
임기를 삼 년, 내 임기를 삼 년으로 줄이겠다 공약을 하고 그런 이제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자.
네.
뭐 이렇게 서로 약속하는 건 어떻겠느냐. 받아들이실 수 있어요?
저는 임기를 뭐 얼마로 줄이자라고 하는 것까지 하는 것은 지금은 말이 안 되는 소리고요.
어.
다만 이런 얘기를 제가 한 일이 있어요.
예.
만약에 그 개헌은 지금은 못하고 다음 정부에서 해야 되는데 다음 정부에서 예를 들면 선거제도도 개편되고 뭐 법률적으로 모든 문제 정리해서 국민의 의사가 제대로 반영하는 정치 시스템이 만들어진다면 자기 당 이미 가지고 있는 기득권 중에 기득권이라면 뭐 예를 들면 소위 이제 대통령 임기 같은 건데 그 일부나마 줄이는 것을 용인할 수 있겠느냐 그때 가서.
예. 음흠. 예. 예, 예. 아, 아하. 예.
에, 근데 그걸 용인할 수 있다. 더 새로운 더 좋은 제도가 생기면 그걸 굳이 고집하고 같이 갈 필요는 없지 않느냐.
예. 그런 정도 생각.
그 얘기 정도였고요. 지금은 사실 개헌 얘기를 개헌을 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도록 하죠.
네.
이재명 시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이었습니다.
공공세율 이십이 퍼센트인데 실제는 십오 퍼센트 내고 있거든요. 요거 좀 올리면은 뭐 충분히 마련할 수 있는데 이게 한 오륙십조 원 정도 되니까 일 인당 한 백이십만 원 정도, 가구당으로 하면 삼백만 원 정도 된다.
알겠습니다. 예. 아하.
이걸로 이제 뭐 청년배당이든 아니면 기초연금도 한 십만 원씩 더 올려드리고, 어, 그다음에 아동수당도 만들고, 뭐 학생수당도 만들고
음. 음, 예, 예. 현실성이 있단 말씀이시고 재원은 마련이 된단 말씀이시고 과연 이제 여기부터 쓰는 게 맞느냐, 삼백만 원씩 주는 게 맞느냐에 대해서는 막 국민들이 또 나름 판단을 하실 테고요.
충분합니다. 예. 그렇죠. 그게 이제 기본소득으로 일부 배정하고 고정적으로 또 필요한 곳에 또 급한 대로 뭐 고교 무상교육 이런 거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거 말고 또 하나가 뭐냐면 최근에 미국의 외교 전문지죠. 포린폴리시에서 문재인 전 대표나 이재명 성남시장이 대통령 되면 주한미군 분담금 문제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하고 당선자하고 충돌이 벌어질 거다.
네.
그러면 결국 미군이 한반도에서 철수할 거다. 이런 예언을 했어요.
네. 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확하게는 미군이 철수할 수 있는데 철수하게 되면 미국이 심각한 손해를 보게 된다. 그런 뜻이었습니다. 뒷부분이 빠져 있는데요.
뒷부분이 또 있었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철수할 수 없다. 왜냐하면 동남아, 동아시아 쪽, 이게 미군의 필요에 의해서 미군이 와 있는데 주둔비를 이쪽이 부담하고 있어서 미국이 실제로 이익이다.
음흠. 예. 예.
어차피 주둔비는 어디가 있어도 든다. 아, 그런데 만약에 주둔비 올려달라 그러고 이재명 같은 사람이 깎자 그러는데 오히려 깎아야 된다고 하는데 깎으면 충돌을 해가지고 철수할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아하. 예. 음흠.
트럼프의 성향상.
음.
그렇게 되면 미군이, 미국이 손실을 볼 수 있다. 세계 전략에.
음. 예, 예.
이런 얘기였는데요. 저는 미군 철수를 우리가 각오하고 이제는 대비해야 된다.
아, 아, 철수를 각오하고 대비해야 된다?
네, 그렇습니다.
아니, 미군 철수하면 지금 큰일 난다고 생각하는 국민 많은데요.
어, 뭐 그런 분도 계시죠. 그런데 이 미군이 지금까지 자기 마음대로 철수한 예도 한 세 번 정도 있습니다.
어허.
왜냐하면 미군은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와 있는 붙박이 군대가 아닙니다.
예.
소위 신속기동군이라고 해서 동아시아 지역에 어디든지 필요하면 떠날 거예요.
예.
근데 잠시 주둔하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입니다.
음. 근데 그 주둔이 좀 길어진 것뿐이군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 붙박이 군대가 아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위해서 와 있는 게 아니라 필요하면 얼마든지 이동하는 신속기동군으로 전환돼 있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미군에 대한 의존이 너무 심한데 우리가 지금 국, 미, 북한보다도 군사비를 무려 최하 여섯 배에서 수십 배 지출하고 있습니다.
아하.
우리가 지금 올해만 해도 사십조 삼천억을 지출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미국의 유력 그 분석기관에 의하면 남한하고 북한하고 군사력 비교를 했을 때 이게 지금 작년 이천 뭐 농담삼아 할 정도로 상당히 부러워하는 도시가 됐는데, 에, 대한민국 재정은 현재 사백이십, 삼십조 정도 추경까지 할 경우에 그 정도 됩니다.
음. 음. 예, 예. 예.
그런데 에, 성남시에서 연간 저희가 칠 퍼센트 정도 아껴서 빚 갚고 복지 예산 만들었었거든요.
예, 예.
에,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하면 정부는 예산 낭비면이 훨씬 더 크니까 에, 뭐 십 퍼센트 또는 칠 퍼센트 정도는 가뿐하게 조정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조정할 수 있다.
예, 사, 사대강 뭐 방위비리, 자원외교 뭐 이런 데 돈을 쓰는 이유가 돈이 남아서 그러거든요, 실제로.
어. 그래요.
그렇게 하면 한 삼십조 이상 만들 수 있죠.
그것으로
사칠이 이십팔, 사팔이 삼십이 이 정도 되니까 음, 뭐 재경부도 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해요.
예.
예.
충분히 가능하다고. 그 과, 그 과정에서 법인세를 삼십 퍼센트 올리고 초고소득, 고소득자에 대한 재산세를 오십 퍼센트 올린다.
아, 그럼요. 거긴
이거 맞습니까?
아, 그건 아니고 그 오십 퍼센트가 아니고 시, 에, 십억 이상 몫 버는 거에 대해서만 십 퍼센트 정도 증세하는 겁니다.
예. 아. 아하.
에, 그러면 그게 한 이조 오천억이고요.
예.
법인들 중에서도 오백억 이상 영업이익 내는 곳만 음, 그게 한 사백사십 곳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에, 거기에 한 팔 퍼센트 증세하고 이러면 십오조 원 정도 나오고요.
그렇게. 음. 예.
지금 현재 오이시디 비교했을 때 실효세율, 납부하는 세율이 너무 낮아서 명...
예, 예. 음. 이천십칠 년 대선의 해가 밝았습니다. 저희 뉴스쇼에서는 신년 인터뷰로요. 이른바 잠룡이라고 불리는 대선 주자들 차례로 만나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재명 성남시장 만나보겠습니다. 아, 이재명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재명입니다.
예, 우선 우리 청취자들께 새해 인사 짧게 한 말씀 하실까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어, 올해는 에, 뭐 작년까지는 우리가 암흑세계 속에서 살았다고 하면 음, 올해부터는 빛의 세계 속에서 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니 뭐, <laughs> 예. 예. 야, 빛의 세계 속에서 복 많이 받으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네, 네.
이거보다 저, 더 좋은 얘기가 뭐가 있겠습니까? 아니, 근데 지난번 나오셨을 때 말이죠.
네.
내 지지율은 계속 오를 거다.
네.
장담을 하셨는데 좀 주춤합니다.
네.
<laughs> 왜 이렇습니까?
<laughs> 아, 그, 아, 그게 맨날 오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그럼 하늘을 찔렀어야죠.
<laughs> 아, 그런 건가요?
<laughs> 네, 이게 뭐 올랐다가 내렸다 하면서 출렁출렁 하는 건데, 에, 지금은 잠깐 조정기고요.
예.
뭐, 당연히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결혼을 하기 전제로 사귀다가도 막상 날 잡아놓으면 왜 갑자기 그 마음이 좀 오락가락하지 않습니까?
어.
뭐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 어, 왜냐하면, <laughs> 그랬어요?
아, 저는 안 그랬어요.
<laughs> 그건 이미 너무 빨리 결정해서 그럴 테고.
<laughs> 예.
근데 이제, 음, 이때까지 우리가 과거의 얘기를 했고, 어, 정말 이 나라가 범죄 국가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 이 나라 자체를 사유화했던, 에, 거의 범죄 집단이 지배했던 그런 나라였는데, 에, 그걸 깨자, 깨고 새로운 나라 만들자라고 하는 과거, 과거 얘기, 박근혜를, 예, 내, 박근혜를 내쫓자, 뭐 이런, 이런 것까지는 한 목소리로 이렇게 뛰어왔는데, 실제로 제가 실현될 상황이 되니까 미래 얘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음흠. 지금까지는 과거의 얘기를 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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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미래 얘기를 해야 된다.
네, 근데 미래에 관해서는 아직도 저희가 얘기한 바가 아직 없죠. 그러다 보니까,
아, 결국 이제부터는 미래의 비전을 보여줄 것이고, 그러면 다시 지지율 오를 것이다.
네,
이 말씀이세요.
뭐 장담이야 못하지만 그렇게 되길 기대해야죠.
예. 아직 뭐 미래 정책 다 내놓으신 건 아닙니다만, 일단 내놓으신 정책을 보니까 이런 게 보여요.
네.
내가 대통령이 되면 한 가구당 일 년에 삼백만 원씩 쏘겠다. 이러셨어요?
<laughs> 제가 뭐 쏘겠다고 하는 건 아니고 그 정도 배정될 수 있다.
예.
복지 예산이 추가로 그런 뜻이었습니다.
어. 아니, 이게 뭐 듣기는 참 좋습니다만, <laughs> 이게 가능한가? 이거 이른바 뭐 저 허경영식 공약 아니냐, <laughs> 포퓰리즘 아니냐, 이 소리 나올 법한데요?
네. 어, 우리 성남시 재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음, 저희가 뭐 연간 예산이 일조 육천억인데, 음, 저희는 증세하지도 않았고, 어, 그다음에 빚 갚아가면서 복지 늘린 게 연간 한 천억 정도였고요.
예. 예. 음흠.
어, 이거 가지고 이제 성남시로 이사 가자 이런 얘기.